잘 왔다 싶으네요, 정말. <laughs> 화려한 것보다 튼튼하게 지을 수 있는 집을 원했거든요. 그 컨셉에 굉장히 연아건축이 맞았던 것 같아요.
약 1시간 만에 모든 거를 설명 듣고 그날 바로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의문점들이 있는 거를 오늘 그 의문점이 완전히 해소된 것 같아요.
대충 날림으로 굉장히 싸게 하면서 짓는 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건축비만 생각하지 말고 가격 대비 정말 튼튼할 수 있는 집인지.
내가 사기당해서 우는 것보다는 검증이 필수라는, 계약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업자는 그 돈이 있지만 건축가는 사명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삶을 담는 거라고요. 그런데 건축주가 아셔야 돼요. 내가 이 사람을 만나보고 직원들을 한 서너 명 데리고 있느냐? 내 터가 좀 있느냐? 과거 몇 년 동안의 데이터가 있느냐? 똑같은 돈을 쓰시더라도 전문가 집단을 많이 만나보시라. 첫 번째, 내가 하고자 하는 땅에 설명을 해주는 건축사. 법적인 것만 하지 말고 이 땅은 강수량이 어떻고 습이 어떻고 도로의 보조차가 어떠니 이 땅은 이래 하시면 좋겠습니다라고 설명해 줍니다. 일조량이라든가 강수량을 고민하는 건축가. 이 터에서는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부는가 그 고민하는 건축가를 찾으시고 질문을 유도하는 건축가. 평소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몸의 상태는 어떠세요? 식사는 어떠세요? 이러면서 우리가 의사한테 질문하듯이 건축가가 시시콜콜하게 질문하는, 할머니가 계세요? 무섭대고 계단을 해주는 게 아니고, 아 그래, 근골격계가 슬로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취미가 무엇이에요? 그래, 아니면 연장이 많으세요? 그러면 집값을 좀 죽이고 창고로 설계를 해준다. 아, 텃밭은 어떻게 하요? 그러면 바깥에 수도가 위치를, 이 집을 자식한테 주실 거예요? 손주들 올 거예요? 이런 질문하는 건축가, 그거를 소상히 듣고 대안을 1안, 2안, 3안을 제시하는 건축가. 돈 100만 원, 200만 원 아끼지 마세요. 어떤 사모님은 그 전 빼는 시간 때문에 저하고 일정을 미루신 분도 계시던데, 내하고 문제놓고 전 빼는 거 좋지만 내 삶을 풍덩 담가주는 거기에 돈을 좀 외부 인원을 써도 좋아요. 근데 그 직원이 모든 스케줄을 관리해야 돼. 자, 사장님이 내한테 아이고 왔습니다. 얘는 좀 마음에 듭니다. 1억이나 2억을 탁 주소. 근데 난 안 가. 그럼 내 대신 누구라도 가야 되는데 그게 직원이라는 소속이 있어요. 4대 보험 내고 회사에서 근무 왜 그래야 되느냐? 자, 현장에서 토목, 야, 박 사장 온나? 요 공사비 얼마? 아이, 사장님 한 3천만 원 주셔야 되겠는데. 야, 내가 알잖아. 내가 많이 하잖아. 2,200에 2,500에. 그럼 이 사람은 공사가 그리워서 해요. 그럼 어떻게 아까 10,000원짜리 파이프였고 이 사장은 안 하도 제가 잘하고 있나? 예. 그럼 알아서 해. 이러면 도면대로 생각도 없고 그냥 허가 위주로만 공사를 해요. 근데 그 사람 누를 다른 현장 빨리 가야 돼. 배가 야야 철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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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톤 넣고 1톤만 넣고 배관 20m 할 거야. 야야 짧게 10m만 해. 포크레인 7일 할 일을 하루 이틀에 야 한참 다 봐. 한참 애매해. 하나 묻어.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사장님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그럼 포크레인 1대가 70만 원. 원칙은 포크레인이 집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가 있어야 돼. 왜? 사람이 삽질을 어떻게 해요 요즘. 포크레인하고 다듬고 다 장비가 하는 거지. 그럼 사람이 하면 내가 한단 말이에요. 누가 삽질을 여러 번 하려고 해요? 정직원이 그 공정을 관리하고 일일 보고를 하는 거야. 자, 진행은 이래 합니다라고 직원이 올리면서 야단을 듣든 어쨌든 이렇게 합니다 하는 회사와 에이씨 우리나라 계약이 끝났는데 아 이제 안 나, 이거 우리 거야. 이런 데와 건축을 여러분들은 모르시잖아요. 근데 그 건축에 대해서 귀찮더라도 여기에서 실시콜콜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내보고 와서 검증을 하래요. 검수를 하래요. 내가 구조했을 때 꼭 멀더라도 와서 구조 검수를 하세요? 설계를 검수하세요? 아니면 전기를 검수하세요? 인테리어 검수하세요? 하면 내가 진행 과정을 다 하는 거예요. 사진이 적어도 100장, 200장 데이터 순서대로 보관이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도면을 볼 줄 아실 것 같지만 사실은 도면 보면 해독력이 십몇 년 해도 도면 보기가 사실은 힘들어요. 근데 건축사나 건축가는 그 업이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건강건지를 영어로서는 차트 못 읽잖아요. 그 의사가 하는 대로 됐잖아요. 건축도 똑같은 거예요. 속이기 시작하면 그거 뭐 쉬워요. 근데 그걸 가장 안 속이는 건 근거 사진과 영상이에요. 그걸 가장 많이 보여주는데 건축 재료에 대해서 출처를 말해요. 다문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현명한 건 뭐냐면 시험 성적서가 있는 거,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이 예쁜 것만 달면 돼요. 정부가 공인한 시험 성적서는 못생겼는데 가격이 비싸. 절수 효과라든가 고장이 안 나고 전기나 인간의 피해가 없는 친환경 도료가 발라져야 돼요. 근데 중국산은 친환경 도료가 안 발라져 있어요. 근데 중국산 중에 한국 시장은 이제 하려고 좋은 것들이 많이 옛날보다는 2배, 3배 늘었어요. 야, 그 성적서, 중국에서 발행한 성적서라도 있나라고 물으세요. 그 지역 짓는 거리에서 20km나 30km 내에 있는 회사를 선택하세요. 왜? AS 받는답니다. 그 회사가 과거로부터 지은 집을 당당하게 집을 소개하는 거야. 내가 떳떳했다면 건설회사가 어때요? 3년 전에 지은 집, 5년 전에 지은 집 한번 가보세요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가보고 뭐냐, 이 집 어떠냐 물어보고 의심나면 한 두세 집 더 가보는 거예요. 왜? 내가 사기당해서 우는 것보다는 검증이 필수라는 거예요.
저는 진짜 유튜브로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연아건축에 거의 다 보다시피 했어요. 근데 오늘 와서 또 들으니까 정말 이해하기가 쉽고 내가 좀 모르는 부분도 굉장히 많았다 싶은 그런 게 있는데 잘 왔다 싶으네요, 정말.
우리 집사람이 이야기했듯이 약 1시간 만에 모든 거를 설명 듣고 또 그날 바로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의문점들이 있는 거를 오늘 그 의문점이 완전히 해소된 것 같아요.
두려움이랄까, 집 지을 때 스트레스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다른 데보다는 덜한 것 같아서, 딴 데도 제가 봤는데 그 과정을 우리가 일일이 다 투명하게 볼 수가 없잖아요.
네. 아, 네네. 네네. 그렇죠.
예, 그 부분에서 굉장히
연아건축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왔어요.
계약을 하려고 마음 먹고 와서 계약했어요. 그냥 저희가 당진이다 보니까 근처에 연아건축에서 한 사람이 없어요.
네. 네네.
진짜 블로그로 검색을 여러 군데 많이 해봤는데 그중에서 제일 눈에 띄더라고요.
네네.
저는 되게 이렇게 막 화려한 것보다 집을 튼튼하게 짓고 집이 이동했을 때 많이 흔들리지 않고 튼튼하게 지을 수 있는 집을 원했거든요. 그 컨셉에 굉장히 연아건축이 맞았던 것 같아요. 저희랑 조금 뭐랄까 뭔가 인연이 있어서 그런가 모르겠지만은 뭐 장사꾼 같지 않고 그런 인상이라
신뢰가 좀 가는, 인상.
아, 인상이.
그래야 되나?
만나고 약 한 5분 정도 대화를 나눴는데요.
네.
다른 건축회사 대표님하고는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학구적으로 말씀하시고, 다른 회사 대표는 그냥 주로 외관에 대해서만 많이 말씀하시는데, 우리 연아건축 대표님은 그거보다는 내실, 자꾸 내실을 이야기해가지고, 저희 회사는 외관은 아름답지 않지만은 내부가 더 튼튼해야 되고 그렇다고
음.
근데 외관도 이렇게 정하기 나름이잖아요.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마감재라든지, 네.
예. 아, 그런 부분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몇 군데 알아보고 정말 안에를 내실 있게 정말 튼튼하게 지을 수 있는지, 뭐 외관도 중요하지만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대충 날림으로 굉장히 싸게 하면서 짓는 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건축비만 생각하지 말고 가격 대비 정말 튼튼할 수 있는 집인지 그거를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